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오늘 HLB 또 급등이 나와요. 7% 급등 나오는데 일단 5일선 걸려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감히 좀 말씀드리면 저는 사실 뭐 욕을 먹어도 상관없긴 한데 뭐 저를 욕하고 싶으신 분 많을 거예요. 근데 분명히 진양곤 회장 주총에서 좋은 얘기 말할 거고요. 그 좋은 내용이 주가를 단기적으로 부양하는 그러한 주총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하한가 부분에서 저가 매수세, 개인들이 심리가 발동해서 주가가 오른다? 분명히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헛소리입니다. 이건 그냥 세력들이 돈을 써서 끄집어 올리는 거예요, 주가를. 자, 왜 이렇게 끄집어 올리겠냐? 결과적으로 주총 전에 어떠한 내용들이 있다라는 기대감을 심어주는 거고, 저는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 한 가지는 무조건 물타지 말아요. 무조건 물타지 말아요. 글쎄, 아니 이거 V자로 올라오면 어떻게 할 건데요? 어떻게 할 건데? 이거 V자로 이렇게 쭉 올라오잖아요. 쭉 올라오잖아요. 제가 진짜 HLB 영상 안 찍을게요. HLB 영상 안 찍을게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주식이 정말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간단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 있어요. HLB라는 주식 자체가 일반적인 종목과 다르기 때문에 다른 사고방식으로 접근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맞죠, 여러분들? 그것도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일반적이지 않은 종목을 일반적이지 않게 접근한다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뭐예요? 리스크를 안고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HLB가 일반적인 종목이 아닌 건 맞습니다. 왜? CRL을 받아놓고도 하한가에서 주가를 끌어올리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일반적인 종목이 아니죠. 그리고 이 하한가에서 물타는 사람도 없었을 거고요, 애초에. 그러니까 세력들이 오히려 하한가의 물량을 받아서 올렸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게 맞을 수도 있고요. 자, 근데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과연 이 하한가에 물을 타는 게 맞는 선택이었는지, 아니면 하한가가 풀리고 이 시초가에 물을 타는 게 맞는 선택이었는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왜냐면 이 물 안 탄 거에 대해서 후회하시는 분들 정말 많은 것 같고, 야, 이거 물 탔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러신 분들 정말 많은데, 저는 그냥 제 얘기 그대로 시원담백하게 드리면 그게 결과론적으로는 지금 맞아요. 결과적으로 탔던 물을 탔어야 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근데 어쨌건 제가 틀린 거겠죠. 그럼에도 저는 상관이 없어요. 이게 여러분 좀 질리시겠지만 주식을 하다 보면요. 주식을 하다 보면 이런 상황들이 한두 번 있는 게 아니거든요. HLB는 또 오히려 제가 고점 부분에서는 항상 어느 정도 잘 맞췄지만 이 저점 부분에서 바닥을 잡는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틀리고 있어요. 그죠? 아, 물 타지 마라. 아, 물 타지 마라. 근데 주가는 귀신같이 올라가죠. 주가는 귀신같이 올라갑니다. 근데 이 부분들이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결과적으로 물을 탄다라는 것은 내가 어느 정도 리스크를 안고 추가 매수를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바닥이 보통은 잡힐 때 어떻게 잡히냐면 하한가 이후에 옆으로 돌려내면서 바닥을 잡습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이 그래요. 그리고 HLB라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옆으로 돌려내면서 바닥을 잡는 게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건 상승에 대한 탄력이 셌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바닥을 잡을 때 어떻게 잡냐면 하한가 이후에 상승이 나오고 옆으로 돌려주면서 여기서 바닥 이렇게 잡거든요. 그러니까 하한가 이후에 옆으로 돌려주면서 이렇게 바닥을 잡아요. 근데 HLB 같은 경우는 하한가 이후에 올려서 바닥을 잡았어요. 지금도 마찬가지. 하한가 이후에 올려서 바닥을 잡을 것 같은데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올려서 강하게 누른 후에 쌍바닥 찍고 바닥을 잡을 수도 있겠죠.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지금 이때와 이때와 상황은 또 다릅니다. 뭐요? 공매도가 재개된단 말이에요. 3월 31일에 공매도가 재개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눈으로 보셔야 되는 게 대차잔고가 말도 안 되게 늘었어요. 그죠? 그럼 이 대차잔고가 는 이유는 무엇이겠느냐? 간단하죠. 결과적으로 지금 이 가격의 주식을 빌렸다라는 건 고가권에서 수익 실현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내가 빌린 주식이 결과적으로 올라가면 어떻게 나는 손해요. 그죠? 난 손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차를 늘렸다라는 것은 내가 고점에서 찍어 누를 만한 물량들을 모아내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단 말이에요. 이 200만 주를 만약에 주가가 올라가서 6만원 구간에서 거래가 예를 들어서 공매도가 재개됐다 라고 했을 때 6만원의 공매도를 세게 친 다음에 대차로 빌렸던 물량을 투하하면서 주가를 밀어낸다면, 매도 잔량의 호가를 쌓아놓고 주가를 밀어낸다면 상승에 대한 탄력이 부족하다라고 하면 주가는 못 올라옵니다. 진양곤 회장이 주총에서 어떤 좋은 내용을 얘기하더라도 돈을 쏴주는 세력이 없다라고 하면 주가는 올라오기 힘들어요. 그러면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3월 31일 이후에 주가의 방향성이 상방이겠냐 하방이겠냐 생각을 해봤을 때 3월 31일 이후에 공매도가 재개되고요. 3월 31일 이후에 옵디보 여보이의 간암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고요. 3월 31일 이후에 4월 16일 전환가액 조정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이슈가 있는데 주가가 그대로 V자로 올라올 것이다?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예, 물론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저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제 유튜브입니다. 제 유튜브고 분명히 여러분들이 이런 발언에 대해서 주가가 밀릴 수 있다는 발언에 대해서 싫어하는 것도 알아요. 근데 하나만 생각해보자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내용만 계속적으로 얘기하다 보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돼요?
올라가면 좋겠죠. 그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내용만 얘기하면 좋겠죠. 주가 올라가면. 그죠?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그렇게 보지 않는데 왜 내가 그렇게 얘기해야 되냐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 나는 올라갈 거라 생각을 안 해요. 생각을 안 해. 올라가도 3월 30일 주총 끝나고 주가는 계속해서 내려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때는 승인받기 전이지만 주총 이후에 주가가 잘 가다가 주총 이후부터 주가가 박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쵸? 주총에서 어떠한 좋은 얘기를 해주겠지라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쭉 올라갔다가 아무 얘기 없으니까 어때요? 승인에 대한 기대감만 있을 거야. 승인 될 거라고 하니까 그냥 주가는 내려갔어요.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주총까지 또 왔어요. 그리고 공매도가 재개되는 시점이에요. 그럼 주가는 어떻게? 하방으로 강하게 내려 꽂을 수 있는 부분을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주가가 올라가니 여러분들이 아씨 물 탈걸, 물 탔어야 되는데 분명히 후회하실 거예요. 그런데 저는 어제도 말씀드렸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58,000원, 60,000원이 제가 보는 주가 상승 한계점입니다. 어제도 이 내용 말씀드렸죠. 5만원에서 6만원 사이가 제가 보는 올라오는 구간의 한계점이라고. 자, 어제도 추가 매수 안에서 욕을 먹겠네요 라고 했는데 뭐 틀렸네요. 이건 글씨가. 근데 어쨌건 먹겠네요 했고 오늘 또 욕을 먹겠죠. 그죠? 댓글 봐도 뭐 욕을 하시면 많이 없지만 욕을 하는 분들도 많아요. 아마 오늘 또 올랐기 때문에 욕을 또 하시는 분들 생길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상관없어요. 욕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쉽게 오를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단기적으로 오르더라도 주가는 하락을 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HLB의 주식을 오래 보신 분이거나 HLB 주식을 오래 동안 매매해 보시면 알겠지만 단기적으로 강하게 올라왔다라고 하면 강하게 눌러주는 게 뭡니까? HLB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 매수에 대한 부분들은 항상 눌림목이 발생하고 지지가 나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하는 거지 올라갈 때 추가 매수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이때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결과적으로 내가 이 HLB라는 종목이 일반적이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이지 않게 대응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렇게 대응하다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종목은 일반적이게 보이지 않아요. 내가 결과적으로 주식에서 원칙에 대한 부분이 분명히 양봉에 물 안 타고 눌렸을 때 그리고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하한가에 물 안 탄다. 이 기준이 명확한데 어떻게 물을 탑니까? 저는 HLB가 주총 이후에 주가가 단기적으로 강하게 하방으로 밀릴 수가 있어요. 4월이 힘들 수 있거든. 저는 그 생각을 해요. 4월이 힘들 수 있어요. 4월이 힘들 수 있는데 오히려 그 힘든 4월이 기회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가가 단기적으로 반등해서 안도하고 있을 때가 기회가 아니에요. 이때가 기회가 아니고 4월 달에 정말 주가를 힘들게 밀어낸다라고 하면 여러분 힘들어 할 거예요. 이렇게 힘들어 할 때가 오히려 기회로 잡힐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반등해서 그래도 안도하고 있을 때 물을 타는 게 아니라 정말로 힘든 구간에서 물을 타야 돼요. 물 타는 거는 신중하게, 그리고 정말로 내가 힘들어졌을 때 물을 타야 돼요. 이렇게 단기적으로 반등할 때 아 기쁘다 해서 물을 타면 절대로 안 되고요. 항상 내가 힘들어지는 구간에서 물을 타야 된다. 제가 그 말씀 여러분 꼭 드리고 싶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어요? 내가 정말 힘들 때 물을 타야 됩니다. 그래야지 정확하게 물을 탈 수 있어요. 왜? 그게 세력들이 원하는 거거든. 여러분들이 기쁠 때 물을 타는 것은요, 절대로 올바른 물탐이 아니에요. 물타기라는 건 항상 말씀드리지만 신중하고 신중하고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저는 4월이 꽤 HLB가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때 물을 타야 된다고 생각한다. 지금처럼 단기적으로 반등해서 딱 올라왔을 때 물을 타는 게 아니에요. 물론 내일도 주가가 또 올라갈 수가 있겠죠. 하지만 저는 똑같이 말씀드릴 거예요. 물 타는 자리 아니다. 물 타는 자리 아니다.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평단 뻔히 알아요. 얼마요? 75,000원, 80,000원대예요. 여기서 물 타봤자 6만원 중반 와야 여러분들 평단가입니다. 근데 올라왔다 만약에 빠지면 여러분들 과연 견뎌낼 수 있을까요? 엄청 힘들 거예요. 왜? 비중은 더 커져 있는데 주가가 밀리기 때문에 심리적인 두 배로 압박감이 들 거야. 그런 건 적절하지 않다라고 보는 거예요. 차라리 물을 안 탄 상태가 오히려 여러분들이 아, 물 언제 타지라고 고민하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심리적으로는 조금 더 여유가 있다라는 거야. 내가 이미 물을 타버리게 되면 주가가 올라가지 않고 밀리게 됐을 때 심리적인 압박감이 두 배가 돼요. 근데 물을 안 타고 내가 기다리고 있다라고 했을 때는 언제 물 타지? 지금 물 타야 되나? 고민을 하고 그래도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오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괜찮단 말이지. 근데 내가 물 탄 상태에서 주가가 밀린다? 그 심리적 압박감이 두 배란 말이야. 왜? 내 비중이 다시 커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비중에 대한 부분들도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은 주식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이 심리적인 부분을 잘 컨트롤 해야 되는지 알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물을 타지 마. 여러분, 저도요. 간단하게 생각해 보세요. 7만원 중반에 우리가 비중 조절을 했잖아. 2분의 1. 2분의 1 정리를 하고 물 탈 돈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여기 하한가에 물 타면요, 얼마나 여기 판 거에 대해 싸게 물 타는 거예요. 그죠? 싸게 물 타는 거고 좋잖아요. 좋잖아요. 근데 이런 거 저도 여러분들한테 물 타라고 하고 싶어요. 뭐 2분의 1, 3분의 1. 근데 아니 나는 하한가에 물을 안 타는 게 원칙인데 어떻게 여기서 아무리 싸다라고 물을 탑니까? 그런 부분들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어요. 뭐 이해 안 해주셔도 욕을 해도 어쨌건 제가 틀린 거기 때문에 올라갔으니까 틀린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들에 대해서 뭐 욕을 먹어도 어쩔 수가 없는 거고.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한번 저보다 주식을 오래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주식을 오래 하셨다고 하더라도 이런 심리적인 부분보다는 이 가치 투자 이런 거 위주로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HLB 같은 종목은 좀 어색하실 거고 HLB 같은 종목은 조금 힘드실 텐데 결과적으로 모든 부분은 심리적인 부분이다. 이 심리적인 부분을 얼마나 잘 컨트롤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멘탈도 어느 정도 관리가 될 것이고요. 여러분들의 이 주식에 대한 어느 정도 이해도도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결과적으로 내가 현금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기회가 있습니다. 그죠? 물탈 기회라는 게 있어요. 근데 내가 현금을 사용하는 순간 물탈 기회는 사라집니다. 내 평단이 오기 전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스스로의 비중 관리를 잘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계속 말씀드리지만 알아서 잘 하시면 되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지를 못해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물을 타는 타이밍, 이러한 부분들을 잡아드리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물론 제가 틀릴 수 있겠죠. 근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는 제가 현재 구간에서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 안 타는 게. 주가는 올랐지만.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는 틀리지만 저는 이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제 얘기 그대로 밀고 나갈 거고요. 4월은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4월이 오히려 우리한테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남들이 힘들어할 때 사야 돼요. 남들이 좋아할 때 팔아야 되고. 근데 그러한 부분들이 힘든 거죠, 사실. 왜? 남들이 다 좋다는데 여기서 매도 버튼 누르기가 힘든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조금 더 잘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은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아마 물 못 타신 분도 많을 거고 뭐 알아서 물 타신 분도 있겠는데, 물 타는 부분들에 대한 부분은 제가 영상에서 잡아드린다기보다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텔레그램 방에서 물 타는 자리에 대해서는 말씀을 계속 드릴 겁니다. 오늘도 HLB 관련돼서 말씀을 드렸어요. HLB 관련돼서는 계속적으로 아, 잘 간다, 잘 간다, 괜찮다. 근데 대차잔고 높다. 그렇기 때문에 3월 31일 공매도 재개 앞두고 공매도 포지션 구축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요거는 분명히 주의해야 된다. 그리고 옵디보 여보이 승인 안 될 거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승인에 대한 가능성 굉장히 높게 봅니다. 이거 안티질 아니에요. 옵디보 여보이는 어쨌건 다른 약물이고 간암에 대한 부분은 비슷하지만 사용 쓰임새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옵디보 여보이가 승인된다라고 하면 결과적으로 HLB 단기적으로 조금은 밀릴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 부분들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현 구간에서 내가 HLB 물을 탈 자리를 알아보고 있다, 물타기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010-9201-6329 H 남겨주시면 되고요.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한다. 하지만 한 번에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힘든 구간을 한번 내보내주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한다. 그 힘든 구간에서 진입할 거예요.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전 다른 말씀 뭐 드릴 건 없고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욕을 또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힘든 구간에서 물을 타자. 이게 제 원칙입니다. H 남겨주시면 우리 4월에 매수 타이밍 나올 것 같으니까 4월에 타이밍 한번 잡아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제일 중요한 건 남들이 힘들 때 사야지 진짜로 제대로 물을 타는 거다.
남들이 기쁠 때 물을 타는 건 결과적으로 그냥 흐름에 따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도주에 대한 개념은 틀려요. 주도주는 계속 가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도 매수에 대한 타이밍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한가를 맞은 종목은 단기 반등할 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애초에. 저는 그렇게 공부했고 그렇게 항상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HLB는 일반적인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사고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 결과적으로 모든 종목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원칙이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왜? 다른 종목도 하한가 갔을 때 일반적이지 않은데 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뭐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그것도 물을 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기준이 있다면 그 기준대로 하시는 게 맞아요. 여러분들의 기준이 지금이라도 물을 타야겠다면 물 타세요. 근데 제 기준은 아닙니다. 저는 4월에 물 탈 자리 나올 거라 생각을 하고 010-9201-6329로 H 남겨주시면 타이밍 잡아드릴 거예요. 같이. 지금 4,000명 정도 계신데 이러한 타이밍 잡으실 분들은 H 남기셔서 텔레그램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